어떤 때는 정구업진언부터 개법장진언까지 다 하고, 어떤 때는 개경계부터 시작하고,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기도 중일 때는 이미 우리가 천수경을 했잖아요. 천수경을 했기 때문에 정구업진언, 오박내외 제신진언, 개경계 다 했어요. 했기 때문에 재진할 때, 주로 이제 재진할 때 금강경 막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개경계부터 시작을 해요. 그거는 이미 정구업진언과 오박내외 제신진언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 혼자 집에서 나 금강경 독송할 텐데 할 건데요. 그러면 이제 그럴 때는 정구업진언부터 개법장진언까지 다 하는 거고, 금강경 하다가 그 다음에 뭐 지장경도 하다가 또 법화경도 하고 뭣도 하고 뭣도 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많이 한다. 그럴 때는 이제 정구업진언부터 개법장진언 한 번만 하고 나머지는 연달아 하면 돼요. 그러면 금강경하고 그 다음에 법화경 할 때는 법화경 시작할 때 다시 개경계부터 해야 되냐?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러면 절에서는 왜 이렇게 재지낼 때 금강경 독송할 때는 바로 여시아문 하지 않고 개경계부터 하냐라는 것은 이제 경을 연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 못 알아듣는 분이 있어. <laughs> 지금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잘 못 알아듣는 분이 있어요. 워낙 절을 안 다니다 보면 못 알아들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이제 평상시에 자주 다니던 분들은 어떤 때는 정구업진언부터 다 하고, 어떤 때는 개경계부터 하고, 이게 약간 헷갈릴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유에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독송하는 스님에 따라서 이미 정구업진언부터 개법장진언까지 다 했는데, 그래서 스님이 이렇게 주도하는 거에 따라 또 다를 수 있어요. 내 마음대로 하면 되지 뭐. <laughs> 그래서 법주 스님이 그럼 나 처음부터 다시 정구업진언부터 할 거야. 아니면 아까 개경계 했는데 그냥 여시아문부터 바로 하지. 뭐 그건 스님의 어떤 그 진행 능력에 따라서 다르죠. 그러면 오늘 관음재일이고 하니까 관음보살 보훈품 개경계 개법장진언. 개경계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경을 연다라는 거예요. 개경계. 경을 여는 게송. 무상심심 미묘법. 위없고 높고 높은 가르침. 위가 없어서 가장 높다라는 거잖아요. 미묘한, 깊고 깊고 미묘한 가르침.
백천만겁이 지나도 만나기 어려워라 라는 거예요. 인연법이죠. 백천만겁이 지나도 이 귀한 법은 만나기 어려워요. 백천만겁이 지나도 사람 몸 다시 받기 어렵고, 백천만겁이 지나도 불법 만나기 어렵다. 이 귀중하게 여겨라, 이 가르침을. 이런 마음이죠. 아금문견득수지. 내가 지금 보고 듣고 받아 지니니, 아금문견득수. 보고 듣고 받아 지니니 원컨대 여래의 진실한 뜻을 알게 하소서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놀랍게도 측천무후가 지은 게송이에요. 측천무후가 당나라 현장법사 있잖아요. 현장법사가 이제 탁 경전을 쭉 번역하는데 화엄경을 탁 번역하고 번역을 이렇게 하는데, 그때 이제 이 경전을 번역할 때 부처님한테 봉정할 때 이 측천무후가 굉장히 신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스님들이 딱 경전을 번역해서 딱 봉정하는데 본인이 그거를 딱 이렇게 주관을 설판을 본인이 다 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불사를 하고 그러는데, 그때 이제 이 게송을 자기가 지었는지 다른 스님이 지어서 준 건지 한지 몰라도 이 게송을 처음으로 무상심진 미묘법 백천만겁난조라고 한 거예요. 정말 너무너무 훌륭한 명게송이잖아요. 백천만겁이 지나도 만나기 어려워. 내가 지금 보고 듣고 받아지니까 원컨대 우리 부처님의 말씀 꼭 좀 이해하게 해주세요 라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들은 소원을 다 이루고 싶죠? 소원이 다 이루어지고 있으면 좋겠잖아요. 어떻게 하면 소원을 이룰까요? 소원을 이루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소원이라는 게 하고 싶은 거 다 됐으면 좋겠다는 거잖아요. 소원은 복이 많아야지 되는 거잖아요. 복이 많아야지 돈 벌고 싶으면 돈 벌고 벌어지고, 취업하고 싶으면 취업하고, 건강하고 싶으면 건강하고, 예쁜 여자, 예쁜 잘생긴 남자 만나고 싶으면 복이 많아야지 되는 거 아니에요? 심지어 깨달음도 복이 많아야 된다잖아. 여러분들은 복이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복이 있나요? <laughs> 이 복이 많고 없고, 복이 많다 없다는 기준이 뭘까요? 누구는 복이 많고 누구는 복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저를 볼 때 복이 많은 스님 같이 보이나요?
네.
왜 그러겠어요? 제가 통통하니 그래서 그런가요?
잘 웃어서 그런가요? 그냥 뭐 저는 참 이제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그 출가하고 나서 이렇게 법당에 이렇게 기도를 하고 이렇게 하는데 보살님들이 전부 다 볼 때마다 스님 복이 많으시게 생겼다고, <laughs> 복이 많으시게 생겼다고, 그때부터 복이 많게 생겼다고. <laughs> 그때도 통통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복이 많게 생겼다라고 그렇게 말 들었는데, 그런 이제 20대 30대는 난 진짜 복이 없는데, 그때는 이제 이렇게 참선하러 선방에 다니고 해인사하고 뭐 이렇게 통도사고 범어사고 이렇게 봉암사고 이런데 참선하러 다닐 때잖아요. 나는 진짜 복이 없는데, 진짜 복이 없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우리 집이 뭐 이렇게 부잣집으로 태어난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내가 뭐 서울대 나온 것도 아니잖아요. 대학도 못 나왔어. 고등학교 중퇴요. 그럼 뭐 이렇게 그냥 출가를 했는데 조계종으로 왔으니까 복이 많은 거 말고는 대골 같은 기아집에서 사는 거 복이 많나? <laughs> 그랬는데 이제 요즘에서야 내가 복이 많구나. <laughs> 그래서 이제 그건 그렇고요. 자, 복이 많아야 되는데 복이 많다라는 기준은 도대체 뭘까요? 누가 그 기준을 주죠? 복이 많고 적고의 기준은 누구한테 달렸어요? 나한테 달린 거죠. 남이 평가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나한테 달린 거예요. 빌어먹는 그지도 나 복이 많아 라고 하고 있으면 복이 많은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게 안 되잖아. 계속 빌어먹다 보면 남들이 날 무시해. 그러면 복이 한때는 그냥 아침에 나 복이 많아 했다가 밖에 나갔다가는 이제 계속 당하고 무시당하고 무시당하고 하니까 막 눈물 짜면서 인생 내가 살아야 되나 뭐 이렇게 하면 살잖아요. 그래서 점점 점점 그런 시간이 가면 많아지면 복이 점점 줄어들어요, 보면. 그래서 이렇게 정말 빈천해지게 돼요. 빈천한 사람이, 빈하고 천한 사람은 기준이 나한테 있잖아요. 이 빈천한 사람이 우울하기가 쉬운 게 남들과 자꾸 비교하다 보니까 스스로 빈천해져. 그래서 결국은 괴로움에 빠지게 되는 거잖아요. 가진 게 없어도 가난해도 가난한 사람은 복이 많을까 복이 없을까? 가난한 사람은 복이 많은가 복이 없는가? 그것도 스스로 마인드가 나는 복이 많은 사람이야 라고 계속 누가 뭐래도 누가 날 무시해도 너는 돈 없다 무시해도 난 복 많아 라고 하면 복 많은 거예요, 사실. 근데 가난하면 공격을 많이, 상처를 많이 입죠. 이제 가난할수록 상처를 많이 입잖아요. 못생기면 또 상처를 많이 입어요. 예쁘면 칭찬 많이 하잖아, 사람들이. 너도 나도 예쁘다 그러고. 근데 못생기면 자꾸 이렇게 옆 못생겨도 당당한 사람이 있어요. 혼자 스스로 착각하는 경우 있어. 나는 예쁜데 사람들이 나보고 못생겼다고 하는 건 농담하는 거야. 날 놀리려고. 내가 너무 예쁘니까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라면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정말 멘탈이 훌륭해요. 못생겨도 남들한테 그렇게 <laughs> 상처 별로 안 받아요. 그 멘탈이 좋아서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못생긴 사람은 아무래도 남들에게 비교를 하고 막 이러니까 스스로 키 작은 사람이 자존감이 더 좋겠어요? 키 큰 사람이 자존감이 더 좋겠어요? 키 큰 사람이 너무 크다고 말고 이제 적당히 185, 남자 키 185 이러면 남자 키 155 이러면 이제 키 작은 사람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스스로가 너무 위축감을 가져요. 제가 서울대 나와서 박사학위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러면 자존감이 뿡뿡해서 남들이 나 존경하잖아. 나는 초등학교 겨우 졸업했어. 초등학교도 겨우 졸업 못했어. 글자도 못 읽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자존감이 푹 떨어져서 진짜 박복하다고 맨날 그럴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이렇게 나의 마음에 사실은 다 달렸어요. 내가 좋은 데 나오는, 좋은 대학교 나오고 뭐 이렇게 그렇게 하면 스스로 자기 자신을 존귀하게 여기고 내가 배운 게 없으면 스스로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일단은 복의 원리를 이해를 해야 돼요. 복의 원리. 복이 많다 없다라는 것의 원리를 잘 이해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걸 원리를 이해하는 것도 이게 공부가, 마음 공부가 필요해요. 이게 복이 많다 없다는 강한 보면 이 마음 공부를 해야지 복이 많아져요. 복이. 건강한 거랑 또 달라. 사람이 건강해도 이제 건강과 복과의 관계, 상관관계가 굉장히 크죠. 또 그리고 이제 사람과의 관계, 인간관계, 인간관계하고도 복하고 많이 중요해요. 내가 가진 게 없고 또 건강이 좀 약간 안 좋아도 우리 부부관계 너무 좋고 부모 자식 관계 너무 좋고 뭐 이러면 그럼 내가 스스로 가진 거 없어도 복이 많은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인간관계하고 복하고 관계가 또 있고 건강하고도 관계가 있고 공부를 하는 것도 다 관계가 있죠. 그리고 또 뭐가 재물도 관계가 있죠. 재물 관계도 크죠. 그리고 이제 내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명예, 명예, 내가 회사 다니면 그냥 만년 쫄병인지 아니면 부장, 과장까지 이사까지 올라가는지 사장까지 대기업 사장까지 하는지 그 위치, 나는 정치계에 가서 국회의원 장관까지 가는지 아니면 맨날 구급공무원에서 20년째 구급공무원 이러고 있는지 뭐 그러는 게 이제 명예잖아요. 자리, 권력 이런 것들이 다 복하고 연관이 다 있죠. 그런데 이 건강, 인간관계, 재물, 명예, 권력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보면 마음 공부를 잘 하면 이것이 없어도 건강이나 인간관계나 재물이나 명예나 이런 것들이 별로 안 좋아도 마음 공부하면 그러면 이제 다 극복할 수 있어요. 부처님 법이 그렇잖아요. 부처님 법은 출가를 아예 해버렸어. 부처님 공부는 법은 다 버려. 건강 별로 신경 안 써. 하루에 한 끼만 먹잖아요. 그리고 인간관계 다 버렸잖아. 부모, 처자식 같은 거 없고 늘 3일에 한 번씩 자리를 옮겨가면서 새로운 곳으로 가서 수행하고 또 새로운 곳으로 수행해. 아는 사람이 없어. 어딜 가나. 그럼 관계 별로 중요하게 돈 다 버리잖아. 무소유. 한 푼도 돈을 받지 않고 소유하지도 않아. 그리고 명예, 권력 뽀또바또로 모셔도 아 우리를 좀 지도해 주세요 해도 다시 또 유행을 떠나고 가버리죠. 그런데도 이 공부를 하니까 멘탈이 아주 훌륭해서 스스로 나는 복이 많은 사람이고 나는 진짜 영원한 행복, 무너지지 않는 행복을 갖는 사람이지 라고 스스로 굉장히 자신감 넘치고 그러죠. 그래서 이 마음 공부가 내가 재물을 갖지 않았을 때, 돈 없을 때 돈 안 벌어지잖아. 돈 없는데 <laughs> 이미 돈이 없다라는 건 내가 돈 벌 능력이 없다는 거잖아. <laughs> 그러면 돈 없다고 발버둥 칠 게 아니라 한 푼이라도 더 벌으려고 노력할, 몸도 안 좋은데 이제 나이가 60대 중반이 넘고 70이 넘고 하면 이제는 어디 가서 일하러 다니지 마세요. 그냥 3시간, 4시간 하는 거 말고는 하루 종일 가서 일하지 마세요. 여기는 없어. 그런 분이 없는데 <laughs> 이제 그런 분이 진짜 그러지 마세요. 그러느니 그 시간에 마음 공부라 마음을 내려놓고 내가 황룡사에서 떡 하나 먹으면서 살아도 괜찮아 라면서 마음을 내려놓고 그래. 절에 가면 밥 주잖아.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뭐 이렇게 그 길바닥에서 그냥 이제 박스로 신문지로 덮고 자도 괜찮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부처님 마인드잖아. 이런 마인드를 배우는 게 차라리 더 나아. 돈이 없고 그럴 때. 건강하지 않을 때도 건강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겠지만 부처님 공부를 하는 것이.
또 인간관계가 안 좋은 거는 대체로 집착 때문에 그렇거든요. 인간관계가 서툴러 집착이 많아가지고 내 생각이 우선이니까 그래. 관계가 맨날 부부싸움이 상대가 나빠서 이제 일어나는 경우도 많이 있죠. 대체로 보살님들은 이제 대체로 착해요. 거사님들이 나빠서 그렇지. <laughs> <laughs> 우리나라가 대체로 여기 거사님들은 좀 달라요. <laughs> 여기 거사님들은 이제 거사님들 중에서도 착한 거사님이고, 대체로 이제 우리나라 남녀가 불평등했기 때문에 남자가 더 우선이다 보니까 남자가 더 폭력적이거나 아니면 더 권력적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아무리 성품이 좋고 잘해주려고 해도 이 상대가 워낙 못되게 굴면 불행하기가 쉽거든요. 그럴 때도 역시 마음 공부를 하면 좀 내려놔질 수 있다. 결단을, 이혼도 할 수 있다. 계속 질질질 끌려다니지 않고, 아닌 경우에는 관계가 안 좋으면 너무 지나치면 끊어야 되잖아요. 그것도 이제 마음 공부가 필요해요. 그래서 마음 공부를 해서 달라질 수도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권력이 뭐 내가 높지 않아도 이렇게 남한테 뭐 이렇게 어느 자리를 갖지 않아도 마음 공부를 하면 괜찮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 공부도 두 가지 공부가 있어요. 지식을 하는 거, 지혜를 얻는 거. 지식과 지혜, 마음 공부가 이 절 공부, 부처님 공부 계속 한다고 마음이 막 엄청 자존감이 높아지냐? 꼭 그런 건 아니에요. 보면 이 마음이 교양이 넘쳐야 되는데, 마음이 단단해야 되는데, 이게 내가 부처님 공부, 관세음보살 품을 하루에 10번씩 독송하고, 금강경을 10,000번을 독송하고, 3,000배를 뭐 3년씩 하고, 정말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이 건강이나 인간관계, 재물, 명예 이게 안 좋아도 마음이 탄탄해야 되잖아요. 이게 안 그래 보면. 내가 너무 절에 오래 빠져 있었나? 나중에 후회하고 막 그렇다니까? 한 30년 동안 절에 뭐 이렇게 하루에 3시간씩 4시간씩 기도하면서 막 살았는데 나중에 60이 넘으니까 힘 빠지잖아. 힘 빠지면 이게 긍정적인 마음을 갖지 않을 수도, 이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서 모두 다 긍정적인 마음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뭔가 좀 위축되면 자기 삶에 대해서 회의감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금강경 공부도 많이 하고 이제 108배도 많이 하고 수행도 많이 해야 되지만 지식도 많이 쌓아야 돼요. 지식도. 책도 많이 읽으시고, 지식은 세상에 여러 가지 지식, 인문학적 지식이 있고 경제학적 지식이 있어요. 역사학적 지식, 역사는 인문학이죠. 어쨌든 이 지식, 뭐 여러분들이 천문학이라도 수학이라든지 물리학까지는 뭐 안 해도 수학 물리학까지는 안 해. 하면 사실은 더 좋아요. 그런 것까지 더 하면. 지금 탄젠트, 뭐 루트 뭐 이런 것들을 <laughs> 미분, 적분 이런 것들을 뭐 이렇게 하면 훌륭하죠. 훌륭해. 그러면 이 지혜의 양이 쫙 올라가요. 사람이 자존감은 몸 건강한 데서도 오지만 지식에서도 오거든요. 여러분들이 영어를 샬라샬라샬라 막 이렇게 막 하고 그러면 엄청 당당해진다니까? 여러분들 영어를 뭐 현 원어민들하고 그냥 샬라샬라샬라 막 이렇게 <laughs> 하고 그러면 뭐 이렇게 사람이 탄탄해진다니까요. 근데 그 정도까지는 뭐 할 수 없잖아. 그게 아니더라도. 그래요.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 건강도 사실은 건강에 관한 지식이 탄탄해야지 건강을 잃지 않고 더 건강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건강에 관한 지식은 꾸준히 여러분들이 잘 쌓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인간관계에 대한 지식도 꼭, 꼭 필요하죠. 부처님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부부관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부모 자식 간의 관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다른 어떤 사람과의 관계도 따로 공부를 해야 돼요, 이게. 그리고 재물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야 되겠죠. 재테크 공부를 20대 초반부터, 10대부터 재테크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꾸준하게 재테크를 공부하면 재물을 잃지 않아요. 재물이 쌓여지고 더 높아져요. 뭐 위험한 투자 이런 것들은 젊었을 때 다 해봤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돈을 한 번씩 잃어버리기도 하고 1억 원, 2억 원을 잃어버리기도 했다가 그런 것들은 40대, 50대 하는 게 아니거든요. 2억, 3억씩을 40대, 50대에 날렸다. 이건 잘못 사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20대, 30대 한 번씩 날려봐야 되는 거야. 그때 해보고 아, 이게 아니구나 해서 이제 안전한 투자들을 이렇게 재테크를 해내는 이런 걸 해야 돼. 그게 지식인 거예요. 그런 지식도 쌓아야 되는 거죠. 꾸준한 관심을 가지고 재물에 대한 것도. 그리고 내가 리더가 되면 리더가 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런 걸 해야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복에 관계된 거예요. 소원 성취. 스님, 어떻게 해야지 소원을 이루는가요? 어떤 기도를 저한테 특별한 기도를 내려주세요. 꼭 이루게.
<laughs> 제가 그런 재주는 없어요. 특별한 저한테 꼭 맞는 기도. 우리 아들 오늘 면접 보는데 어떻게 하면 꼭 합격하나? 진짜 어렵습니다. <laughs> 저 그거 잘 몰라요. 그거 알았으면 좋겠습니다만 그런 법이라는 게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기도는 기도대로 내가 자식을 위해서 뭐 그 남편이나 부인이나 누구를 위해서 내가 그 사람의 인생에 개입할 수 없잖아. 내 자식의 인생에 개입할 수 없고 내 남편 부인의 인생에 개입할 수가 없어요. 이래라 저래라 하는 순간 다 어그러지고 나빠지니까 그냥 뒤에서 기도하면서 밀어주는 것밖에 없잖아요. 그러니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복이 많아지는가에 대한 결론은 사실은 단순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복이 많아지는 소원을 이루는 법은 단순하지 않다. 여러분들이 공부를 꾸준하게 해왔어야 된다. 책을 놓지 않고 강의를 놓지 않고 20대부터 30대에도 40대에도 꾸준하게 계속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해야지 복이 무너지지 않고 계속 이어지게 되죠. 우리가 경전을 독송하는 오늘 지금 이제 그 법문품을 잠깐 독송을 할 텐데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죠. 관세음보살이 어떤 분인지 믿음을 확실하게 가지면 훨씬 더 복이 많아집니다. 우리가 이제 이 긍정적 마인드, 내가 지금 이 순간 행복한 이유, 제가 이제 내일 모레부터는 여러분들하고 백중기도를 하게 되는데, 내가 지금 이 순간 행복한 이유 5가지를 여러분들에게 과제로 계속 매일같이 쓰라고 할 거예요. 이것이 진짜 행복해지는데, 복이 많아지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내가 박복한 나에서 복이 많아지는 나로 변하게 하는 거는 스스로 자기 자신을 어떻게 정의하는가에 달려 있는 거예요. 내가 몸이 뭐 이렇게 나빠지고 또 재물을 잃고 뭐 직장을 잃어도 그래도 나는 복이 많은 사람이다. 나는 행복하다. 그렇게 그런 걸 찾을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것을 나는 지옥에 떨어져도 지옥 속에서도 나는 행복하다. 지옥에 떨어진 게 왜 행복한 거지? 그 이유를 찾다 보면 그게 가능해져요. 여러분들, 그래서 5가지 행복한, 내가 지금 행복한 이유, 이제부터는 한번 이번 그 백중기도로는 한번 그걸 꼭 여러분들이 같이 익혀봅니다. 원이차공덕 보급어 일체하등여중생 당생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
경을 독송하고 나니까 하늘을 날 것 같이 가벼워지고 아, 붕 뜨는 것 같네요. 그렇죠? 진짜예요. <laughs> 경을 잘 독송하면 그런 느낌이 진짜로 나요. 진짜라니까? 그래도 밥은 먹어야지. 공양을 합시다.
성불하십시오.